쿠팡 베스트 상품 미백 치약 베스트 쓰리. 이천팔십 닥터크리닉 미백 치약은 백이십 그램의 튜브형 패키지로 제공되며 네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대한민국에서 제조된 의약 외품으로 미백 케어 기능이 강조됩니다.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육 년 오월 십육일 이후인 만큼 신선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사용 후 상쾌한 느낌과 함께 기본적인 구강청결을 잘 유지해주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다양한 리뷰를 살펴보면 미백 효과는 개인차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적당한 자극과 향으로 일상적인 구강관리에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라이프홀릭 미백케어 치약 허브민트향은 백 그램 튜브형으로 제공되는 제품으로 총 네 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치약은 미백케어 기능이 뛰어나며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육 년 사월 십사일 이후로 긴 사용기간을 자랑합니다. 특히 무불소 성분으로 충치 예방과 구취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제조국은 대한민국이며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의약 외품으로 인증받았습니다. 허브민트향 덕분에 상쾌한 느낌을 주며 사용 후 개운함이 오래 지속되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여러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시하고 있어 미백 효과를 기대하며 꾸준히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이천팔십 덴탈크리닉 뉴샤이닝 화이트 베이직 치약은 미백 케어 기능을 갖춘 제품으로 백사십 그램의 튜브형 용기에 담겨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제조된 이 치약은 의약 외품으로 인증받아 안전성을 확보하였으며 규와 실리카 성분이 함유되어 치아 표면을 깨끗하게 세정해줍니다. 사용자들은 상쾌한 민트향과 풍부한 거품에 만족하며 꾸준한 사용으로 미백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 또한 뛰어나 가성비 좋은 선택지로 추천드립니다.